사단의 전략은 하나님의 뜻을 미루게 하는 것입니다. 신학자 씨에스 루이스가 쓴 악마의 편지라는 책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어느 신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도서관에 가서 책 읽는 습관이 있었어요. 하루는 그가 습관대로 도서관에 가서 책을 고르던 중에 마침 종교서적이 눈에 들어왔고 신사의 마음에 갑자기 하나님께 대한 호기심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그분은 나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가 이런 생각을 할 때 그의 마음속에 사탄이 찾아와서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그런 골치 아픈 생각은 뭐 때문에 하니? 이제 곧 점심시간인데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밥이나 먹자. 신사는 조금 전에 일어났던 하나님께 대한 생각을 억제하고 식당으로 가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또다시 하나님께 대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 마음속에 여전히 속삭이고 있습니다. 밥 먹는데 무슨 소화도 안 되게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해. 우선 밥이나 먹고 생각하자. 식사를 끝내고 신사는 하나님께 대한 생각으로 몰두하려 하는데 사단이 또다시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은 한가할 때 해도 되잖아. 오늘은 집에 가서 할 일이 많으니 다음에 생각하자고. 결국 신사는 하나님께 대한 아무런 지식도 얻지 못한 채 도서관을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단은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신사의 뒷모습을 보며 미소를 띄우고 있습니다. 사단의 전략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일들을 자꾸만 미루게 하는 데 있는 거예요. 사단의 지연 전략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대단한 것입니다. 머리가 아프다는 핑계로, 기분이 나쁘다는 핑계로, 너무 바쁘다는 변명 등으로 일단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뒤로 연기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길을 차단하고 있는 것이죠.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때 성경을 묵상하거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섬기려 하는 마음이 들 때는 뒤로 미루지 말고 즉시 행할 수 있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